Hola, ¿qué tal? 나는 안 bien. 오늘 저희 Mexico 가는 날인데 못 갈 뻔했거든요. 열 시 비행기라서 집에서 일곱 시 전에는 무조건 나가야 되는데, 아니지, 여덟 시. 어, 여덟 시 전에는 무조건 나가야 되는데 우리가 일곱 시 반에 일어난 거예요. <laughs> 그 준비도 한, 하는 둥 마는 둥 하고 아무튼 갑니다.
네, 네.
어제 다 일 다 해놓고 잤으니 망정이지. 아무튼 공항에 가서 만나요. 지금 시간은 아홉, 여덟 시 사십팔 분. 아, 진짜 겨우겨우 도착해서 짐 붙이고 있어요. 파라과이 공항입니다. 뭐 있는 건 없지만 없는 것도 없어요. 저희 얼른 수속 마치고 빨리 안으로 들어가서 상쾌한 아침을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 저희 무사히 공항 안에 들어와서 이제 커피 한잔 하려고 앉았습니다. 여유롭네, 시간. 아직 삼십 분이나 남았네. 여보 수고했어. <laughs>
아, 자.
오늘 이분 아니었으면 우리 비행기 못 탔어요. 사람도 엄청 많아요. 오늘 산티아고 가는 비행기 만석일 듯해요. 야오 야오 신난다. 어제 일이 많아서 새벽에 잤더니 일단 산티아고로 가서 산티아고에서 리마, 리마에서 칸쿤 갈 거거든요. 이제 출발하나 봐요. 산티아고 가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칸쿤 여행의 첫 번째 기내식입니다. 머핀, 그리고 카페. 또 서방은 샌드위치 and 어 깜짝이야. 죄송해요.
Securely latch tray tables and fasten your seatbelt. If you have computers, you must.
저희 칠레 공항에 도착해서 어, 간식 겸 밥 겸 먹으려고 앉았습니다. 와, 파라과이에는 없는 서브웨이.
도대체 저분은 공항에서 뭘 하는 걸까요? 저희는 지금 칠레 공항에서 페루로 가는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간만에 파라과이를 벗어나서 서브웨이 샌드위치를 허겁지겁 먹더니 채끼가 있다면서 공항 한가운데서 저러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나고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어? 아, 이거 참. 금발의 외국인들이 자꾸 쳐다봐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아, 축축 처진다고 보는 사람도 재미없다고 다시 하라 했는데 지금 시간이 열두 시거든요. 파라과이는. 파라과이는 열두 시고 페루는 열 시. 졸려 죽겠어 지금. 너무 피곤해요. 빨리 칸쿤에 도착했으면 좋겠어요. 헉! 깼나봐. 아니 세상에 난 저 게임을요. 지금 <laughs> 육 년이 넘도록 저 한 게임을 하는 사람 처음 봤거든요. 하, 진짜 대단해 대단해. 아무튼 저희 내일 칸쿤에서 만나요. 짜짜. 이제 마지막 비행기 타러 가요. 곧 칸쿤에서 만나요. 칸쿤 가는 비행기에 탔습니다. 근데 봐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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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제 여권 사진이거든요. 달라요? 아니 표 끊어주는 아저씨가 엄청 뚫어져라 쳐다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웃어주고 왔어. 아, 이제 지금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여섯 시간 정도 이제 비행하면 칸쿤에 도착할 거예요. 우리 진짜 칸쿤 가서 만나요. 근데 저기 승무원 오빠 엄청 잘생겼는데 보여주고 싶다. 예! 도착을 했습니다.
드디어 칸쿤에 도착을 했습니다. 장장 스물세 시간, 스물세 시간에 걸쳐서 와, 같은 아메리카 대륙인데 이거 뭐 하는 건지 말이야.
응, 파라과이에서 여기까지
아침에 지금 여섯 시 조금 지나서 도착을 했는데 짐이 안 나와서 지금 일곱 시 반쯤 다 돼서 짐 찾아가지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가는 중입니다. 칸쿤 공항 보여드릴까요?
일단 택시 타고 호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스도 있나 보다.
저희가 공항에서 대기를 하는데 중국인들이 엄청 시끄럽게 떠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막 어디 가나 진짜 대륙은 남다르다면서 막 이랬는데 저희가 중국 사람한테 뭐라 할 게 아니었어. 칸쿤 오는 비행기에서 만난 한국 여자 세 명이 중국 사람들보다 더 시끄러웠어. 여러분, 에티켓을 지킵시다. <laughs> 급공익, 급공익 광고 올릴 건데?
올릴 수 있나 그래.
여러분, 제가 코코봉고 갔다 와서 또 알려드릴게요.
아따 날씨가 그리그리.
제주도 갔다. 추운데 이 날씨 어떻게 수영을 하는 거지? 택시 아무거나 타면 안 돼?
음, 어렵구만. 낚시, 아,
¿Cuánto cuesta? Hasta...
다운타운 라마다 호텔 라마다
¿Habla español?
Sí?
Hotel Ramada, un cuarenta y seis dólares.
사십, 에? Dólares?
No. Peso, peso.
Pesos.
Sí?
오만 원, 택시를 오만 원.
있어봐. Sí. 거기 있어봐, 여보.
Ustedes dicen que está precioso.
Hola. Yo quiero ir a Hotel de Ramada City, sí.
Ramada Hotel.
¿Cuánto cuesta?
Ok, sí. ¿Cuántas personas?
Dos.
Dos personas, Hotel Ramada.
Sí?
Dos personas, Hotel Ramada. ¿Cuánto cuesta?
아, igual?
Sí, ese es precio. Cual, cualquier compañía.
음,
Precio aeroportuario.
나가.
그러자. 칸쿤 택시들이 미쳤어요. 오십, 오십 불을 달래요.
Amiga, amiga, se lo dejo en doscientos por persona.
Máximo doscientos pesos.
Por persona.
그래서 너무 비싸다고 하니까 This is Cancun이래요. 어, 약간 웃긴 일이 있었어요. 어디서 택시를 걸어서 나가서 타면 된다는 얘기를 듣고 터미널 밖으로 걸어 나갔거든요. 근데 어떤 택시 기사가 여기선 사람 못 태우니까 앞에 가서 기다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가서 기다렸는데 아저씨가 우리를 태우고는 다시 공항 안으로 들어와 줬어요.
Hola. Cancún Centro.
그러면 여기서 플라자 델 까르멘 바로 가는 거 탔어도 되겠다, 만약에.
그쵸?
어, 저쪽 터미널까지 안 가도 되네, 버스 터미널까지.
버스 터미널에서 오 분.
아니 아니 아니. 플라자 델 까르멘을 만약에 공항에서 바로 간다 하면 이 버스를 타면 되겠네.
그치. 시내 안 올 거면.
음.
이것이, 이것이 티켓입니다.
<coughs> 아유, 남자가.
노인네 모시고 여행하려니까 힘드네요. 아니, 이분은 심지어 칸쿤 이번에 두 번째거든요.
아, 칸쿤 뭐 그까이 거 뭐.
하늘이 너무 예쁘네. 햇볕이 나네. 아침엔 춥더니.
La punta norte. Ok, no tenemos un horario específico, por eso les van a hablar mis compañeros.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아, 다시 다시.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